한때 태양계의 아홉 번째 행성이었던 명왕성. 지금은 왜소행성으로 분류된 신비로운 천체입니다. 천구백삼십 년 미국의 천문학자 클라이드 톰보가 발견한 명왕성은 칠십육 년간 행성으로 불렸습니다. 지름은 지구의 십팔 퍼센트에 불과하며 궤도는 다른 행성들과 달리 찌그러진 타원형입니다. 명왕성의 표면은 질소, 메탄, 일산화탄소의 얼음으로 덮여 있고 산맥과 평원이 존재합니다. 특히 톰보 지역이라 불리는 거대한 하트 모양의 지형은 명왕성의 상징입니다. 이천십오 년 뉴 horizons 탐사선이 명왕성을 근접 비행하며 이 신비로운 천체의 모습을 생생하게 전했습니다.